일단은 정비부터 하죠. 저도 한번 죽어가지고 아이템 다 잃어가지고.
어, 소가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?
어, 거짓말하고 있는데 건드지도 않았는데 사기를 치고 있네 이제.
<laughs>
사기 치시면 안 돼요 방송에서. 어, 배 어떻게 만들더라? 배 만드는 방법 나무로 만드는 거 누가 몰라요.
나무로. <laughs> 갑시다.
갑시다. 무한한 공간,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.
아, 언제적 드립을, 아, 아재 아니랄까봐, 진짜.
<laughs>
하하.
아 진짜 창피하다 진짜. 같이 못하겠다 진짜. 어 진짜 버섯마을이야. 버섯마을 뭐 있다고 그랬었는데. 어 신기해.
버섯마을.
처음 본다. 어 여기 이런 거 좀 와서 캐가. 어 왜 안 내려지지? 내리 아 이건가? 오케이. 이런. 오케이. 어, 근데 여기 뭐 버섯 말고 없어요 진짜? 아무것도. 어 저기 뭐야 뭐 버섯소다 버섯소. 어 저거 저거 잡아.
아, 버섯소.
아 진짜 친구 안 되겠다.
<laughs>
일로 이끈 다음에 뭐, 어 돼요?
되는데?
배 탑승 못 시키나 배? 어떻게 태워? 어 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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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
어?
가자 이제. 가자. 어디로 가야 돼요?
<laughs>
어, 어, 그 탔다 탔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럼 타요. 오케이. 납치 납치. 오케이. 버섯소 납치. <laughs> 오케이 버섯소 납치.
왼쪽.
어디 어디 어디로 가야 돼요? 아 부딪히지 마. 범퍼카 아니야 범퍼카 아니야.
<laughs>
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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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트로 범퍼카를 타고 있어.
공격!
아니 공격이 아니고 빨리 빨리.
여기 맞나? 비 와서 이게. <laughs>
아 나 왠지 불안해졌어 갑자기. 바다에서 표류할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어. 제가 아니 눈이 나쁜 게 아니고 안 보여요.
아, 눈이 나쁜, 눈이 나쁜가?
나중에 영, 녹화 영상 한번 봐봐요. 안 보여.
어. 앞이 안 보여. 어, 저기, 저기, 아, 아닌가?
아 그냥 비 오니까 내가 왠지 불안하다고 했어. 어쩐지 그럴 줄 알았어 내가.
<laughs>
큰일 났다 이거. 어 뭔가 다른 건데?
버섯섬이 아닌데?
아 망했다.
<laughs>
망했다. 길 잃었어.
뭔가 잘못 왔는데?
길 잃었다 이제. 우리 끝장났다 이제. <laughs> 우리 집 끝, 집 못 찾아간다 이제.
여긴 어디?
큰일 났다 이제.
나무 타고 있는데 안 보여, 아무도.
어 뭐야 여기. 여기 용암 있다 용암. 용암 때문에 불났다 여기. 여기 불났다. 아니 내가 지른 것도 아닌데 불났다 여기. 야 뭐야 내가 오니까 불났어. 불났어 여기. 파이어. 잠깐만 이거 산불 되는 거 아니야?
음.
산불 되겠는데? 아니 야 아, 되게 웃긴다 근데. 나 나 올 때까지 안 타고 있다가 나 오니까 갑자기 산불로 번지는데? 여기 있는 나무 다 타겠는데?
아, 산불 내는
아, 내가 낸 거 아니에요. 어, 갑자기 용암 있는 데로 오니까 갑자기 불 붙기 시작하더니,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산불 났다니까요?
스테이크? 여기 스테이크?
What?
닭고기?
뭐라는 거야 지금? 여기 불 났다니까.
양고기?
선생님 여기 불 났다고요.
<laughs> 난 안 보이니까. 석양이 진다.
아, 아까 나보고 부디를 팠다고 뭐라고 해놓고서 본인이 하네.
<laughs> 저기 누구세요?
아, 네? 안녕하세요?
안녕 못하는데요?
아, 왜, 왜 인사하는데 벌써부터 그렇게 반, 반가움으로 나와요?
<laughs>
네, 오늘 처음 뵙는 거네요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싫은데요?
아, 싫은 데가 어딨어요?
<laughs> 만나서 안 반가워요.
아니, 처음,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렇게 막 해도 돼요?
네.
네?
네.
네? 너무하네. 와, 눈물나게 고마, 눈물나게 고맙다.
사과. 내 마음, 사과.
아, 안 받아요.
<laughs> 네.
황금, 황금, 황금 사과로 바꾸면 생각해볼게. 도로법, 뭐, 도로 교통법은 아니지, 여기는. 바다 위니까.
이게,
해양교통법 위반으로 신고합니다. 불법 유턴.
아, 해양교통법이 따로 있어?
어, 어, 그냥, 그냥 내 맘이에요.
<laughs>
나 사시죠. 잘하나? 꺼져라.
응?
뭐지? 응? 뭐지? 왜 안 자라나지?
설마? 에이, 설마.
아, 뼈가루 다 때려박았는데 안, 안 자라나는데? 나중에 잡아가야지. 뭐야, 쟤 왜 안, 안 쓰러지고 저, 멀쩡히 살아있어, 쟤. 아니, 햇빛, 해가 떴는데, 아, 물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데미지 안 입어, 얘. 야, 반전인데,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
어? 아니, 이거, 얘 사기꾼 아니야? <laughs> 쟤 봐라? 머리 쓰는데?
그러네.
아, 지금 쩌는데? 몬스터가 아이큐, 어, 아이큐가 높은데?
머리 쓰는데?
제발. 제발. 야, 얘 물속에 들어가 있어서 안 죽어. 야, 터렛처럼 계속 쏴, 물속에서. 니 수영장이야, 여기?
수영장.
수영장이네. 나와, 이놈아. 나와, 이놈아. 어, 물에 들어가서 어, 불이 꺼져, 계속. 안 죽어. 아, 웃긴 놈일세.
방, 방법을 찾았네.
어, 똑똑하네, 몬스터가.
살아남는 방법을 찾았어.
하지만 난 널 살려줄 생각이 없지. 잘 가시게.
응?
네, 나무는?
어?
어, 뭐야, 정글나무 겁나 컸어.
살았어.
뭐라고?
살았어. <laughs>
머리 저, 그러니까 정글나무 겁나 큰 거 나무인데 여기서 보이는데?
어. 세개 됐다.
어, 어떻게 키웠어?
<laughs>
와, 또 애정차이니까 환장하겠네 이거.
<laughs>
나 뼈가루까지 줬다고. 뼈가루까지. 주변에 잡초 때문에 그런가? 잡초 좀, 잡초 좀 커트했고.
어,
아, 왜 내, 내 나무 안 자라?
내, 이 짙은 참나무 때문에 더 눈에 띄네.
나무도, 나무가 차별하네 이제 막.
정글나무도 여기다 해놓을까?
어? 정글나무 잘 아닌데? 그대로인데? 야, 왜 그대로 있어 얘. 아, 집 만들지 마. 세계에서의 집은 집이야. 그냥 이대로 자연스럽게 놔둬야 된다니까.
음,
어, 겁나 잘 됐다. 근데 겁나 이쁘게 나왔다.
그, 그렇지.
어, 멀리서도 갑자기 떡하니 보여. 어, 저기 저 내 집 앞에 뭐 자라난 것 같은데 저거? 어, 내 거 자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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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랐어.
뭔가, 어, 어, 짙은 참나무 자랐네.
<laughs> 자랐어, 자랐어. 드디어 자랐어. 증식시켜야지 이제.
어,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지?
난 내려가는데.
어?
아, 보, 보고 계신 분이 있었네. 네, 첼님 감, 고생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. 다음 방송 때 뵐게요.
이렇게 재미없는 거
아니, 조용하세요.
<laughs> 봐서 고생, 고생하셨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, 다음 방송 때 뵐게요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